눈동자에 별빛이 깃들어 있다는 탬버린 왕국의 왕자. 무더운 날 갑자기 사라진 왕자님을 찾아서 코미는 머나먼 지구로 향했습니다. 어느덧 봄이 가고 바다의 계절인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인지 벌써부터 손님 맞이 준비가 한창입니다.
여기다 여름옷을 놔두면 어떨까? 하지만 면 셔츠나 하와이 셔츠는 너무 흔해 빠졌고 사람들 눈에 확 띌 만한 거 뭐 없을까? 응? 뭐가 없냐니까!
네, 뭐가요?
<laughs> 됐어, 얼른 다녀와.
네.
또 비니 생각했지? 그래, 특별히 돌봐주는 사람도 없는 애니까 가서 응원이나 해줘.
아니에요. 제가 왜 비니를...
어머, 그래? 그럼 내가 가볼 테니까 넌 가게다 볼래?
저 다녀올게요. 아, 시원하다.
공주님, 반짝반짝 빛난다, 핑.
은빛깔을 뿌린 것 같아.
그 얘기가 아니다, 핑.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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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자, 준비, 출발! 나 원참 이번에도 비니한테 뺏겼잖아.
한 번 더 하실래요?
좋아, 이번엔 절대로 안 진다.
<laughs> 네!
와, 역시 젊은이한텐 못 당한다니까.
그러는 선배 늙으셨어요.
<laughs>
<laughs>
아, 난 또 누구라고 빙이었다, 핑.
빛이 날 만도 하지 뭐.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구조대원이 될 테니까.
준비, 출발!
우와! 우와!
넘어졌다, 핑.
하하, 어때, 이번엔 이겼지? 비나, 왜 그래? 비나! 비나!
이상하네. 왜 안 일어나지?
반짝이는 빛이 사라졌다.
다친 데가 발목이야? 호성아, 얼른 가서 약상자 좀 가져와. 알았어요. 자, 움직이지 말고 그냥 누워있어.
괜찮아요. 약간 삐끗한 건데요, 뭐.
아이, 고집은 누워있으라니까.
약상자 가져왔어요.
그래, 고마워.
괜찮다니까요.
비나!
죄송하지만 오늘은 그만 갈게요.
치료는...
필요 없어.
병원에 데려가. 만에 하나를 위해서라도 진찰을 받아보는 게 나을 거야.
네.
의사 선생님한테 꼭 가보랬어.
됐어.
무서우면 같이 가줄게.
내가 어린애냐, 무섭게?
어?
별거 아니니까 병원까지 갈 필요 없어. 산수건으로 찜질만 몇 번 하면 된다고.
그래도.
따라오지 마. 나 혼자서도 갈 수 있어.
아유, 혼자서만 잘났다.
방금 뭐랬어?
아우.
참, 나 다쳤단 말 아저씨한테는 하지 마. 진짜로 별거 아니니까. 알았지?
말 안 해, 절대로. 저대로 놔두면 올여름 구조대원은 끝이야. 이제 얼마 후면 해수욕장도 문을 열 텐데.
어? 비니잖아. 코미까지? 어? 쟤들 뭐 하는 거야? 알다가도 모르겠네.
으아! 멈춰, 멈춰, 멈추라니까! 아! 섰다. 여기는? 이거야. 병원 앞이잖아.
이런 세상에 무슨 짓이에요?
요즘 애들은 기본이 안 돼 있어, 이거 정말.
죄송합니다. 자전거가 멋대로.
자전거가 멋대로 움직였다. 그걸 믿으라고?
제 생각에도 그건.
뭐해? 빨리 나가지 않고서.
네.
아, 간호사님 잠깐만요. 실은 이 친구가 다리를 다쳤거든요.
다리를? 부은 걸 보니 치료를 받는 게 낫겠구나.
난 괜찮은데.
다친 사람이 뭘 한다고 괜찮대. 그것보다 얼른 자전거부터 내다놔, 알겠나?
아, 네.
아, 다행히 뼈에는 아무 이상도 없군. 며칠 동안만 푹 쉬면 나을 게야.
며칠이나요?
글쎄, 한 일주일 정도?
일주일씩이나요? 내일 모레면 해수욕장도 문을 여는데 일주일 동안은 너무 길어요.
움직이면 더 길어져요. 간호사, 붕대 감아줘.
네.
더 빨리 낫는 방법 없을까요?
조용, 조용. 얌전히 있어. 아, 이 환자 끝까지 시끄럽네. 그쪽은 여자친구예요?
네, 아니요.
이런 식으로 다친 부위를 붕대로 조여주는 거예요. 약은 하루에 3번씩만 발라주고요.
아, 네.
이 정도는 저 혼자서도 할 수 있어요.
아, 하지만.
다친 사람은 해주는 거 그냥 받기나 해. 압박 붕대로 꽉꽉 조여놔서 그래도 지금은 덜 아픈 거야.
아, 다행이다.
혼자서도 충분히 갈 수 있으니까 따라오지 마.
간호사가 붕대 갈아주라고 했던 말 못 들었어?
그 정도는 나 혼자서도 할 수 있다고 말했지.
어휴, 아주 아주 황소고집이다, 핑.
아, 너 대체 왜 이래? 아, 멈춰, 멈춰, 멈추라니까! 어떻게 된 거지?
아, 자전거다. 근데 여기가 비니네 집 맞아? 뭐가 이상해, 핑? 아저씨 말로는 혼자 산댔는데 너무 커서. 공주님, 집까지 데려다 줬으면 된 거다, 핑. 그만 내버려 두자, 핑. 하긴 들어가봤자 귀찮아할 게 뻔해. 맞다, 핑. 모른 척하자, 핑. 도와줘봤자 좋은 소리도 못 듣는다, 핑. 하긴 그래.
아니, 이런, 왜 그렇게 시무룩해?
네.
어허라, 너 또 비니하고 싸웠구나.
저.
<laughs> 그 녀석 원래는 솔직한 녀석인데 너한테만은 예외더라고.
네?
약한 모습은 절대 안 보이고 쓸데없이 강한 척하고.
그래요? 그럼 저만 아니면 되는 거죠?
예?
가서 애들 데려올게요.
잘 다녀와라.
공주님, 뾰족한 수라도 생겼어, 핑. 바로 이거야, 이거. 전화. 나 대신 비닐 돌봐줄 간호사 요정들을 부르는 거야. 그 요정들이라면 금세 나을 수 있어.
오, 고미 공주께야 내 딸 고미, 내 딸 고미.
코미구나. 그래, 너도 아픈 데 없지? 어? 간호사 요정들을?
아이, 저 여보, 여보, 나 좀 바꿔달라니까.
이런, 어쩐다.
여보, 나도 좀 바꿔줘요.
어제 은하수 철도에서 사고가 났어요.
여보, 빨리 빨리 그만 좀 여보, 나도 좀 바꿔줘, 빨리 빨리 빨리.
그래서 간호사 요정들이 모두 그쪽으로 가고 없는데.
아이고, 아이고, 여보, 여보.
그래, 그래. 아, 참, 계절도 바뀌고 너도 여름옷이 필요할 것 같아서 엄마가 도우미 요정들을 보냈거든.
빨리 빨리 나도 여보, 나도 통화하고 싶단 말이야, 여보. 조금만 조금만 얘기할게요.
그 요정들이라면 뭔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전화비가 얼마 안 나오잖아, 여보. 끊으면 안 돼요. 나도 좀 바꿔줘야 돼, 알았지, 여보, 여보.
그래, 빠른 우편으로 보냈으니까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도착할 거야.
들었지? 그냥 끊으면 안 돼요.
그래, 잘 있어라.
빨리 좀 바꿔줘요. 나도 통화 좀 하게. <laughs>
핑커, 엄마가 도우미 요정들을 보내셨대. 도우미 요정? 응. <laughs> 엄마, 고맙습니다.
오늘 버스가 좀 늦었죠?
아롱아, 다롱아!
아, 거미 누나!
빨리 빨리!
선생님 안녕!
그래. 잘 가.
왜 빨리 가?
도우미 요정들이 오거든. 제 시간에 만나려면 서둘러야 돼.
도우미 요정? 빨리 빨리. 도우미가 뭔데? 맛있는 거야?
설명은 나중에. <laughs> 핑크! 점프! 반짝반짝 별님, 저한테 힘을 빌려주세요. 찬란한 별빛이 제 손끝에서 빛나도록.
왔다 핑.
여기야. 왔다.
공주님?
우리 공주님 맞죠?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요. 나도 그래. 근데 오자마자 미안한데 부탁 한 가지만 들어줄래?
뭔데요, 공주님?
공주님 부탁이라면
뭐든지 다 들어드릴게요.
자, 이리로 들어가. 네.
도우미 요정은? 도우미 요정은 어딨어?
이 안에 들어있지.
와.
하늘의 주인이신 별님, 반짝이는 별빛, 그의 신비하고도 영원한 힘이 제 손끝에서 빛나도록 해주세요. 자코라!
우와!
지금 도우미 요정들이 날 위해서 새 옷을 짓고 있는 중이야.
우와! 좋겠다.
자, 봐. 어때, 어울려?
응, 아주 예뻐. 근데 그게 무슨 옷이야?
척 보면 몰라?
간호사 요정들이 입는 옷 마음에 들어?
에이, 말도 안 돼. 간호사 아니야, 피에로야.
어?
어디가 잘 안 맞으세요?
응, 길이도 적당하고 품도 꼭 맞아.
고맙습니다, 공주님.
고맙습니다, 공주님. 우리 별나라에선 간호사들이 이런 걸 입거든. 이런 우스꽝스런 차림으로 아픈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면 아무리 심한 병도 씻은 듯이 낫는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도 이상하다, 봐.
또 뭐야?
랄랄라.
어? 난 지금 꿈을 꾸는 거야. 그것도 아주 괴상한 꿈.
비는 재미가 없나 봐. 하나도.
지구에서는 안 통할 거라고 말했지, 핑.
이대로 물러선다는 건 말도 안 돼요.
지구별의 간호사는 어떤지 직접 보고 싶어요.
이번에는 제대로 된 간호사로 꼭 만들어드릴게요.
간호사로 만들어드릴게요.
부탁해. 늦은 시간이라 다들 퇴근하고 없지 않을까?
선생님, 저기, 저기, 저기.
있잖아, 그 유령 얘기 사실인가 봐. 어제도 나타났대. 동화 13호실에.
네? 정말이에요?
저기 있는 언니들이 간호사들이야.
잠깐만 기다리세요. 선배님도 본 적 있어요?
아, 나 말이야?
알았어, 알았어.
물론 난 본 적 없지.
머리에 하얀 걸 쓰고 옷은 하얀 치마야.
근데 지난주에 야간 근무할 때였는데.
알겠어.
네, 겉모습만은요.
겉모습만?
자, 공주님 시작합니다.
알았어, 부탁해.
기대하시라.
와, 성공!
하지만 공주님, 이건 겉모습일 뿐이에요.
이젠 간호사가 무슨 일을 하는지 배워야 된다고요.
어?
제발 살려주세요.
걱정하지 말아요. 살 수 있어요. 이봐, 거기서 뭐해? 멍하니 서 있지 말고 빨리빨리 움직여.
네!
메스, 붕대.
메스, 붕대.
아니, 이 간호사 뭐야?
자네 실습생인가? 아, 네. 방해하지 말고 당장 나가. 아, 하마터면 기절할 뻔했어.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아직은 겉모습만 간호사라고.
진짜 간호사들만이 지닌 빛이 빠져있거든요.
겉모습만으로는 소용이 없단 얘기지.
가서 보고 올게요, 공주님.
간호사 언니들하고 의사 선생님들이 이렇게 힘든 일을 하시는구나. 대단하신 분들이야.
네, 잘 보셨어요.
네. 지구의 간호사들은 성스러운 빛을 지니고 있어요.
마치 별빛처럼 부드럽고
강하고
침착한 그런 빛.
그런 빛을 공주님께서 입고 계신 옷에 불어넣어야 해요.
그래야 진짜 간호사가 되세요.
진짜 간호사요.
부탁해.
조금만 기다리세요. 우와, 눈부시다, 핑.
준비, 출발!
나 원참, 너 비니 맞냐? 어제 다리 삐끗한 녀석 맞냐고.
제가 뭘 했어요? 하룻밤만 자고 나면 멀쩡해질 거랬죠?
예? 아유, 암튼 도깨비야.
실은 저도 이렇게 빨리 나올 줄은 몰랐어요.
아, 우리 공주님이 밤새도록 간호해준 거 아냐, 핑?
몰라도 괜찮아.
고맙다 말 한마디만 하면 큰일이라도 나냐, 핑?
그런 인사 받으려고 한 일 아닌데 뭐. 그냥 빛을 되찾아주고 싶었어.
뭐 천사라고?
꿈을 꿨나 봐요, 꿈. 하지만 그 아이가 나타나자마자 아픈 게 싹 가셨어요.
어때? 이뻤냐? 그 천사 아가씨?
으아, 조금 예뻤어요.
정신 차려. 이 세상에 천사 같은 게 어딨냐? <laughs>
아, 공주님이 예뻤다, 핑.
참. 아이들이 손꼽아 기다릴 텐데 깜빡했네.
뭐 때문에 기다리는데, 핑?
실은 어제 약속했거든. 도우미 요정들이 만든 옷을 입혀주기로.
그보다 공주님 비니가 예쁘댔어, 핑.
늦었어. 가자.
아이, 공주님 얼굴 빨개졌대요, 핑.
내가 뭘.
빨개졌대요, 핑. 여기야, 여기. 아롱이 여기서 입을래. <laughs>
알았어. 자, 아롱이 별빛 옷을 변신. 어?
언니 왜?
도우미 요정들이 어디 갔나 봐.
아, 하모니카로 돌아간 게 아닐까, 핑?
벌써? 공주님, 공주님, 공주님,
공주님, 공주님, 공주님. 저희들이요, 지구별 사람들의 옷을 더 많이 보고 싶어요.
빛을 지닌 옷들을 더 많이 찾아내서 빛나게 해주고 싶어요.
반짝반짝 빛나게 해주고 싶어요.
와, 좋은 생각인걸.
방금 나가서 발견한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이야! <laughs> 굉장하다. 빛을 지닌 옷들이 이렇게 많았구나.
여러 가지 옷들을 이것저것 입어보는 코미와 아이들은 무척 신이 나나 봅니다. 이번에 코미는 정말 중요한 건 겉모습이 아니란 걸 배웠습니다. 도우미 요정들과 함께할 하루하루, 앞으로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